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11일자 오늘 여러분들과 솔루스첨단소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 저점에서부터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지금 어떤 호재가 남아있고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많이들 질문 주셨습니다. 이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뒤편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도 준비해 두었으니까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렇게 주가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저점에서부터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지 이 부분부터 알고 가셔야 됩니다. 여기 제가 기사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솔루스첨단소재 북미 GPU 기업의 AI 가속기용 동박을 승인받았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단순히 기대감이 아니라 승인을 받고 실질적인 매출 자체가 증가할 수밖에 없는 이 시점, 이렇게 기업 가치가 실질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는 시점에 거래대금이 저점에서부터 터지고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대세 상승을 시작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차트를 조금만 길게 보시게 된다면 여기 보셨을 때 이 55,000원 신고가 찍고 나서 주가가 꾸준히 2년 넘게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에 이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이 말도 안 되게 터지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대세 상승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반등 충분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재료 자체가 이 AI 산업 관련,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AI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급속도로 발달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깊어지고 있는 게 AI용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AI용 반도체의 핵심 부품을 이 솔루스첨단소재가 북미 기업의 실질적인 납품을 시작했기 때문에 앞으로 대세 상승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 주가가 어제 상한가 이후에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 그리고 거래대금이 크게 터진 모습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겁니다. 주가가 이렇게 윗꼬리 달고 결국에 음봉으로 마감한 만큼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졌는데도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참 많으실 텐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셨을 때 여기 이 작년에 만들어 두었던 부담스러운 매물들이 있는 구간, 그리고 강한 저항을 받았고 주가가 이 저항 돌파하고 난 뒤에 강한 지지를 받았던 구간, 쉽게 말해서 현 시점 주가가 뚫고 올라갈 때 강한 저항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구간에 왔기 때문에 주가가 어느 정도 물량들을 소화하는 조정 구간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런 가격대에 왔기 때문에 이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을 하지 못하고 오늘 조금 밀리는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물량들, 지금 저항 구간대에 있는 이 물량들을 소화해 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 솔루스첨단소재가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없었다면, 그렇다면 이 거래대금이 이렇게 터지면서 주가가 크게 밀렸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오늘 주가 마감장에도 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어제 종가를 지키면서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주가가 지키면서 마무리되었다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 들어오고 있는 수급 자체가 굉장히 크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솔루스첨단소재 대세 상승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앞으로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드리고 있습니다. 8시 반부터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는지 여러분들과 실제로 라이브를 키고 소통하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솔루스첨단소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도 절대 없고요. 지금 대응이 혼자서 어렵다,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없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솔루스첨단소재라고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함께 보내드릴 이 솔루스첨단소재에 대한 보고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이 2분기까지 주요 매출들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이를 토대로 4월달에 터질 중요 공시가 남아 있습니다. 이 공시와 함께 연달아 터질 기사들까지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여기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를 토대로 지금 이렇게 들어왔던 물량들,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는지 없는지 모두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제가 함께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거고요. 보고서 마지막 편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이 솔루스첨단소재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목표가를 어디까지 잡아갈 수 있고 가장 중요한 이탈 라인이 어디인지, 지금 시점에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들어와 있는 수급에 대한 이탈이 발생했을 때는 지금 제가 미리 정해두었던 이 대응 이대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 대응에 대해서는 유연하게 변화가 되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하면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솔루스첨단소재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매일같이 제가 장 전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도 제가 장전 8시 55분에 264분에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지금 오늘 JNB와 DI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JNB와 DI 지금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대금도 확실히 들어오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전혀 부담이 없으실 거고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매일같이 9시부터 타점 잡아가는 방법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도 어디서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겁니다.
오늘 JMB 보시게 된다면 지금도 장중에 25%까지 올라가 주면서 강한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DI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에 17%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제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매매 하시는 데 대해서도 매매 방법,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아가실 수 있는 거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으로는 본업 때문에 대응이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스윙 종목, 이번에 매수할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올해 들어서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치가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한 걸로 확인되고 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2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IPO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에 대한 신사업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 상태에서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이 유보율이 13,000%에 달하기 때문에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가능하고요. 매출 증가액 역시 200%가 넘게 증가하고 있는 상태, 이렇게 기업 가치가 실질적으로 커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가 눌리는 저점 구간에서 안전하게 매수해서 본격적으로 기사가 5월 달부터 나오기 시작한다면 최소한 주가가 지금 저점에서부터 70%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전고점 탈환까지 노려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전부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보내주시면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100% 무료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종목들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함께 배워가시면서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들 매매 타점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제가 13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하나도 아낌없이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특히 계좌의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이렇게 제가 확실히 현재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가 확실한 종목으로 알려드리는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이 습관이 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모든 걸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매매 습관을 바꿔갈 수 있는 이 기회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